안녕하세요. 오늘은 벤츠 차량을 보다 합리적인 조건으로 계약하는 방법과 현재 추가 할인 혜택이 적용된 실제 재고차 중심으로 꼭 알아두셔야 할 내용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최근 벤츠를 구매하시려는 분들 중 견적은 여러 곳에서 받아보셨는데도 실제로 할인은 제대로 적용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현재 국내 벤츠는 총 일곱 개의 공식 딜러사에서 운영 중인데요. 한성자동차, 케이씨씨오토, 효성모터스, 교학상사, 진모터스, 스타자동차, 모터원입니다. 각 딜러사마다 재고 보유 상황이나 적용 가능한 프로모션, 금융 조건까지 전부 다르기 때문에 한 군데만 보고 결정하시면 최대 수백만 원까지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네이버나 유튜브 링크를 통해 견적을 받은 경우 공식 딜러가 아닌 외부 광고업체나 중개업체로 연결되는 사례도 많습니다. 이 경우 딜러 명함에 벤츠 로고가 없다면 거의 대부분 중개 견적으로 수수료가 포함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중개 구조는 차량 가격 자체에는 영향을 주지 않더라도 결과적으로 할인폭이 줄어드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저희는 벤츠 브랜드의 공식 판매망을 통해 일곱 개 딜러사 전부의 재고 현황과 조건을 비교하고 정확한 견적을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모든 상담은 벤츠 딜러 본사 명함을 가진 영업 담당자가 직접 진행합니다. 정말 실질적인 혜택을 원하신다면 이번 영상에서 안내드리는 내용을 꼭 끝까지 시청해보시고 비교 없이 계약하시는 일이 없도록 해보시기 바랍니다. 벤츠 이번 달 요점 정리부터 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달 주요 차종으로는 지엘이와 S클래스가 전달 대비 할인이 많이 상승하였습니다. 딜러사별로 평생 엔진오일 쿠폰과 warranty 연장을 진행하는 곳이 있습니다. 다만 혜택을 받을 것인지 할인을 더 받을 것인지는 고객님의 성향에 따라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C클래스는 선납금에 따라서 벤츠 파이낸셜 이용 시 무이자까지 가능합니다. E클래스는 현재 이십오 년 들어서 가장 높은 할인으로 진행되고 있으며 입항되는 재고량도 많이 늘었습니다. E 삼백 같은 경우 벤츠 코리아 특별 지원금 추가되어 있습니다. 씨엘이는 이번 달 입항 재고가 많아 즉시 출고 재고 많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지엘씨는 아방가르드 재고는 딜러사별로 극소량만 남아있고 에이엠지 라인이 할인도 좋고 재고도 좀 더 여유가 있습니다. 지엘이 사오공과 쿠페 모델은 추가 할인까지 굉장히 좋은 차종이기 때문에 전에 견적 받으셨던 분들도 반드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S클래스는 법인 플레이트 가능하고 딜러사별로 재고 있는 차종으로 해서 오백에서 천만 원 정도로 할인 차이가 많이 나오고 있으니 되도록이면 재고 있는 차종으로 진행하시는 게 유리할 것 같습니다. 유튜브에서 굉장히 높은 할인 금액으로 유도하는 곳들이 많은데 대부분 높은 금리의 캐피탈 진행 시에만 그렇게 할인해주는 경우가 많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양한 종류의 딜러가 존재한다는 걸 고객님들은 모르고 계시는데요. 딜러의 종류에 따라서 해줄 수 있는 할인과 재고를 찾아주는 능력, 제시할 수 있는 견적이 다릅니다. 할인의 원천은 공식 딜러인데 온라인상에서 공식 딜러를 만나는 게 쉽지 않습니다. 대부분 광고업체가 만든 영상뿐입니다. 에이전시나 플랫폼이 나쁜 건 아니지만 중간 마진을 붙입니다. 수입차 유통구조를 이해하면 어떻게 하면 제대로 된 할인을 받을 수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수입차는 브랜드별로 코리아가 있고 아래로 딜러사가 있습니다. 딜러사는 가맹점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코리아에서 배정되는 재고들이 각 딜러사로 내려가게 되고 각 딜러사에서 매달 프로모션이 만들어지고 판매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딜러사들의 정보를 취합해서 중개업체 역할을 하는 것이 에이전시, 프리랜서 딜러, 플랫폼 업체입니다. 그리고 이 중개업체가 광고업체에 비싼 광고비를 써서 유튜브나 네이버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중개업체를 조심해야 할 부분은 중개업체는 본인들이 판매했을 때 마진이 가장 좋은 곳으로 계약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고객에겐 A 딜러사가 가장 유리한 상황이더라도 A 딜러사보다 B 딜러사가 마진이 좋으면 B 딜러사로 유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반드시 할인의 원천인 공식 딜러와 상담을 통해서 정확한 정보가 맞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프라인 매장에서 견적을 받으신 거라면 타 딜러사 공식 딜러에게 견적을 다시 받아서 견적 검토를 해볼 수 있습니다. 수입차는 할인율 변동폭이 크기 때문에 견적 한번 잘못 받으면 수백만 원씩 손해볼 수 있는데요. 최근에 받으신 견적이 공식 딜러가 아닌 에이전시나 플랫폼 업체라면 반드시 공식 딜러에게 검토를 하셔서 중간 마진이 껴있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딜러사별로 할인이 다르기 때문에 일일이 딜러사별로 알아보는 게 힘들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에 알아보기 위해 중간 업체를 통해 문의하기도 하는데요. 문제는 중간 마진이 붙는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할인의 원천인 공식 딜러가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각 딜러사의 공식 딜러분들이 제휴되어 있어서 한 번의 문의로 모든 딜러사의 할인, 재고, 견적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전국 각지에 딜러사별 매장이 있으며 저희 업체와 제휴되어 있습니다. 중개업체에 의지하지 마시고 직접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 곳에 견적을 받는 것이 아니라 딜러사별로 가장 실력 있는 딜러분들이 최고의 조건을 제시해 드릴 겁니다. 요즘 유튜브에서 할인 영상들 많이 보실 텐데요. 문제는 그런 공개된 할인 금액은 잘못된 정보들이 많습니다. 공식 딜러도 아닐 뿐더러 과장된 정보로 일단 연락 오게 해서 수수료가 높은 곳으로 계약 진행하는 곳들이 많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동호회 후기를 보면 온라인상 중개업체들이 말하는 할인과 재고 정보가 공식 딜러가 알려주는 정보와 많이 달랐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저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각 딜러사별 공식 딜러만 있으며 이분들이 직접 상담해드리니 정확한 정보만 안내드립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내용 남겨주시면 공식 딜러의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